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복 캐릭터 가이드 일 편 블러디 네이비 카노, 로레타, 아니아 편입니다. 캐릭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블러디 네이비 카노는 아이리스 지원 캐릭터 소환석 삼 번에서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이며 장비는 마법서, 방어구는 로브를 착용합니다. 캐릭터 버프는 지능 일을 올려줍니다. 링은 있으면 좋으나 필수는 아닙니다. 평타는 원거리의 단일 삼 회 공격이며 사이킥 스피어 세 발을 소모합니다. 다음은 스킬입니다. 직업 스킬입니다.
신경 긁지 마시죠. 집중해야 하니까. 혼자 두고 갔다간 블러드 네이비가 용서치 않을 겁니다.
일 번 스킬은 블로킹과 방어력을 올려주는 버프입니다. 블로킹 효과를 받는 근접 딜러와 궁합이 좋습니다.
귀찮게 정말. 동행한
이 번 스킬은 소규모 광역 스킬입니다. 카노의 기본 운영은 라볼의 가호 삼 스택을 유지하는 것인데 이 번 스킬은 다른 스킬이 쿨다운 중일 때 스택 빌드업 혹은 유지용으로 많이 씁니다.
앞장서 주시죠. 예전에 나로 생각했다간 불바다가 될 겁니다. 동행하겠습니다.
삼 번 스킬은 전방 범위 광역 스킬입니다. 카노의 스킬 중에 가장 캐스팅이 짧습니다.
엄호를 부탁합니다. 검은 바람과 같이 당신을
용도는 이 번 스킬과 동일합니다. 사 번 스킬은 넓은 범위의 광역 스킬입니다. 스킬 범위 중앙에 가까울수록 데미지가 최대 이 배 증가합니다.
어릴 적 보는 꽃무리만 간직하도록.
오 번 스킬은 매우 넓은 전방 범위 광역 스킬입니다.
동행하겠습니까? 내버려 두란 말이야!
시전자와 거리가 멀수록 데미지가 최대 이 배 증가합니다. 주력기는 사 번 스킬과 오 번 스킬이며 라볼의 가호가 삼 스택이 되어야 최대 딜이 나오기 때문에 이 번 스킬, 삼 번 스킬, 이 번 스킬 콤보로 삼 스택을 만든 후 사 번, 오 번 스킬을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주력 스킬들의 쿨다운이 긴 편이라 딜 로스가 좀 있는 편이며 스킬 시전 시간과 캐스팅도 긴 편이라 조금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음 캐릭터는 로레타입니다. 아이리스 지원 캐릭터 소환석 이 번에서 획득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무기는 통팔을 착용하며 방어구는 레더 아머를 착용합니다. 캐릭터 버프는 힘 사 레벨로 힘 스탯 딜러와 쓰기 좋습니다. 로레타 또한 힘 스탯 딜러입니다. 링은 없어도 되고요. 평타는 근거리 단일 삼 회 공격입니다. 직업 스킬입니다.
한번 날뛰어볼까? 세팅 완료.
일 번 스킬은 돌 던지는 스킬인데 진짜 돌 던지는 것처럼 쓸데없는 스킬입니다. 이 번 스킬은 주력 스킬입니다. 옆이나 뒤에서 쳐야 세 배 데미지가 뜨는데 조건을 만족한다면 은근 셉니다.
한번 날
삼 번 스킬은 돌진형 전방 범위 광역 스킬입니다. 꽤 긴 사거리와 짧은 캐스팅을 가지고 있어 보스의 스킬 회피용으로 써도 좋습니다. 사 번 스킬은 소규모 광역 스킬입니다. 타격 인원도 열 명으로 준수한 광역 스킬이므로 몰아잡이 할 때 꽤 쏠쏠합니다.
잠들어라.
오 번 스킬은 주력 스킬입니다. 이 번 스킬과 마찬가지로 옆이나 뒤에서 쳐야 하며 조건을 만족한다면 준수한 폭딜을 뽑습니다.
메인 주력 스킬들이 옆이랑 뒤에서 쳐야 하기 때문에 로레타를 메인으로 쓰면 컨트롤이 좀 까다로우실 것이고, 만약 딜러 둘을 사용하신다면 로레타가 아닌 다른 딜러로 어그로를 끌고 로레타가 뒤로 가서 편하게 스킬 써주면 좀 더 쉽게 로레타를 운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로레타 혼자인 경우 타이밍을 잘 맞추어야 합니다. 적의 공격 후 시간이 delay가 되면 다시 방향을 잡기 때문에 추가 데미지가 안 나옵니다. 적이 공격하자마자 바로 뒤로 돌아서 스킬을 써주세요. 다음 캐릭터는 아니아입니다. 에라크 시나리오의 필수 영입 캐릭터이며 추후 새 시대의 인도자 선택 퀘스트에도 필요한 캐릭터입니다. 시나리오를 거쳐가며 강제로 영입이 하게 되어 획득 난이도도 매우 쉽습니다. 무기는 통파를 착용하며 방어구는 레드아머를 착용합니다. 캐릭터 버프는 공격 속도 육 퍼센트를 올려줍니다. 링은 무조건 두 개가 있어야 하고요. 링이 없으면 value가 확 떨어집니다. 추천 스탯은 민첩이고요. 평타는 근거리 단일 이 타입니다. 직업 스킬입니다. 미미한 수치에 이속 한 개 돌파가 붙어 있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단일 지정형 스킬입니다. 두 번째 스킬은 소폭 돌진 광역기입니다. 몰아잡기 할 때 써주세요. 세 번째 스킬은 근접 광역 지정형 스킬입니다. 보스가 여러 명 등장했을 때 붙여주고 패면 웬만하면 같이 다 맞습니다. 네 번째 스킬은 자가 버프입니다. 이 버프의 유무에 따라 데미지가 네 다섯 배 차이가 나며 쌍링이 필요한 이유도 이 버프입니다. 십일 레벨 달성 시 민첩 십과 공격력과 속도가 소폭 상승하고 십이 레벨 달성 시 공방 등 하나씩 다 증가하여 매우 좋은 꿀 버프입니다. 마지막 또한 세 번째 스킬과 비슷한 근접 광역 지정형 스킬입니다. 데미지는 더 세지만 범위는 좀 더 좁습니다. 기본적으로 주력기는 삼 번 스킬과 오 번 스킬이며 해당 스킬 쿨다운 동안 쿨다운이 없는 일 번기로 짤딜 계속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니아는 도핑도 중요한데요. 블로킹이 떠서 반격이라는 버프가 걸려야만 스킬 데미지 두 배 증가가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블로킹 보정이 필수입니다. 블로킹 보정 방법은 도핑입니다. 샐러드 요리가 블로킹 십을 올려줍니다. 또한 민첩 스탯이 올라가면 블로킹 스탯도 올라가므로 민첩 스탯 앰플이나 total status 앰플로 민첩을 올려주는 방법도 있고요. 블러디 네이비 카노나, 리오, 중재자 베르트, 플라시제스 아니스 등의 캐릭터 버프에 붙어있는 블로킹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민첩 비례 방어력 무시 효과와 사 번 스킬의 민첩 뻥튀기 효과 덕분에 면역과 방어력이 높은 후반 시나리오 보스 몹들을 매우 잘 잡으며 높은 블로킹으로 생존력 또한 준수한 캐릭터로 추천드리는 캐릭터입니다만, 통파라는 무기는 오 종추 전부 구하기 불가능한 수준이며 비주류 무기라서 통파를 사용하는 캐릭터 자체도 이백 명의 캐릭터 중 아니아, 로레타, 수호자 아니아 총 세 명밖에 없다는 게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그럼에도 시나리오는 안정적으로 클리어하기 좋아 리전 통파를 받아서 써도 될 만큼 추천하는 캐릭터입니다. 자, 그럼 시나리오 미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스간의 캐슈클 국밥 조합과 비교 영상 띄워드릴게요.
참고로 똑같은 시나리오를 거진 아홉 번 열 번 반복하다 보니 영상마다 변수가 존재하는 점 감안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승리가 최우선이지.
이제 시작이야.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꾸게 해주지. 좋은 꿈을 꾸게 해주지. 전진. 이동합니다. 이제 시작이야. 달릴까요? 모두 각오해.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꾸게
단숨에 간다. 가볍게 처리해주지.
우린 함께할 수 있군요. 아, 혼잣말입니다.
어, 기합이 바짝 들어있는데? 뭐야? 쓸데없 후회할 시간 정도 주지. 저 세상. 눈치채기 전에 처치하자고. 너 따위.
이제 시작이야.
화약 세트 완료. 후회할 시간 한번 날뛰어볼까?
부르셨습니까?
부르셨습니까? 혼자 두고 갔다간 블러드 메이드가 용서치 않을 겁니다.
좋은 꿈을 꾸게
엄호를 부탁합니다.
어둠 속에서
따라오도록 합니다. 동행하겠습니까? 엄호를 부탁합니다.
이제 시작.
화약 세트 완료.
전열을 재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르셨습니까? 좋은 꿈을 꾸게 해주지.
허, 너 따위 내 상대가 아니야. 후회할 시간 정도 쓸데없이 저 세상에서.
뭐야?
허, 너 따위 화약 세트 완료.
이제 시작이야.
켜서! 어, 기합이 바짝 들어있는데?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을 거야.
웃기지도 않는구만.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꾸게 해주지.
저 후회할 시간 저 세상. 화약 세트 완료.
준비됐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기다려봐.
준비됐습니다.
깔끔하게 해결될 테니까.
부르셨습니까?
뭐야? 쓸데없.
좋은 꿈을 꾸게 해주지.
단숨에 간다. 후회할 시간 저 한번 날뛰어볼까? 정의? 화약 세팅 완료.
출출맞군요. 제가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이제 시작.
정의?
네.
신경 긁지 마시죠. 집중해야 합니다.
부르셨습니까?
부르셨습니까?
정의?
검은 바람과 같이 당신을 배려하지.
눈치채기 전에 처치하자고.
쓸데없는 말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승리가 최우선 후회할 단순해한다.
이제 시작.
화약 세팅 완료.
정말 부르셨습니까?
신경 긁지 마시죠.
집중해야 합니다. 빛이 되어 사라지시.
네.
뭐야?
부르셨습니까?
승리가 최우선이지.
좋은 꿈을
우린 함께할 수 없군요. 예전이라고 생각했다간 혼잣말입니다.
네.
어.
우린 함께할 수 없군요.
전진.
다 뭉개놓으면 되는 거지? 후회할 시간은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꾸게 해주세요. 전진.
화약 세팅 완료.
부르셨습니까? 이제 시작.
다 뭉개놓으면 되는 거지?
네.
승리가 최우선이지.
좋은 꿈을 꾸게 해주세요.
단순해한다. 후회할 시간.
귀찮게 정말.
이제 시작.
화약 세팅 완료.
준비됐습니다. 이동합니다.
정의?
네. 좋은 꿈을 꾸게 해주세요.
기다려봐. 깔끔하게 해결될 테니까. 후회할 시간은
우린 함께할 수 없군요.
알아.
아, 혼잣말입니다.
후회할 시간.
좋은 꿈을 꾸게 해주세요.
엄호를 부탁합니다. 전열을 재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장서 주시죠.
검은 바람과 같이 당신을 배려.
앞장서 주시죠. 혼자 두고
이제 시작.
화약 세팅 완료.
준비됐습니다. 부르셨습니까?
아, 혼잣말입니다.
전진. 달릴까요? 달릴까요?
화약 세팅 완료.
전열을 재정비. 우린 함께할 수 없군요. 아, 혼잣말입니다.
뭐야?
내버려 두란 말이야.
후회할 시간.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꾸게 해주세요.
두려움 따위 버린 지 오래입니다. 엄호를 부탁합니다. 어둘 적 꿈은 꿈으로만
준비됐습니다. 뭐 부르셨습니까?
달릴까요? 이제 시작이야.
전진.
좋은 꿈을 이루겠습니다.
화염
달릴까요? 달릴까요? 두려움 따위 버린 지 오래입니다. 어둠 속성이 꿈이기만 강해져.
승리가 최우선이야. 후회할 기다려봐.
두려움 따위 버린 지 오래.
깔끔하게 해결될 테니까. 제발 나 좀 차게 내버려 두란 말이야. 한번 날뛰어볼까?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어둠 속에서
예전에
어둠 속에서
아, 혼자만 이동하도록 하죠.
어둠
부르셨습니다. 어머니 혼자 들어갔다간 여러분을 용서치 않을 겁니다. 혼자 들어갔다간 여러분을 용서치 않을 겁니다. 혼자 들어갔다간 여러분을 용서치 않을 겁니다. 어머니 어머니 이동하도록 하죠. 날아오르 혼자 들어갔다간 여러분을 용서치 않을 겁니다.
화염 완료.
이제 동행하겠습니다. 혼자 들어갔다간 여러분을 이동하도록 이동하도록 하죠. 이동하도록 하죠. 이동하도록 하죠. 혼자 두고 갔다간 블러드메이드가 용서치 않을 겁니다. 혼자 두고 갔다간 블러드메이드가 용서치 않을 겁니다. 따라오도록 합니다. 혼자 두고 갔다간 블러드메이드가 용서치 않을 겁니다.
내 상대가 안 돼. 한번 날 뛰어볼까? 한번 날 뛰어볼까?
빛이 되었습니다.
한번 날 뛰어볼까? 같이 가자. 책장 처치하자.
혼자 두고 갔다간 블러드메이드가 용서치 않을 겁니다.
어둠 속에서
앞장서 주시죠. 엄호를 부탁합니다. 따라오도록 합니다. 처음에 바람 앞장서 주세요. 엄호를 부탁합니다. 이동하도록 하죠. 이동하도록 하죠. 엄호를 부탁합니다. 엄호를 부탁합니다. 따라오도록 합니다. 동행하겠습니다. 엄호를 부탁합니다. 혼자 두고 갔다간 블러드메이드가 용서치 않을 겁니다.
깔끔하게 해결돼. 한번 날 뛰어볼까?
치우칩니다.
한번 날 뛰어볼까? 한번 날 뛰어볼까? 같이 가자. 어둠 속에서 한번 날 뛰어볼까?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기억이 바짝 들어있는데?
같이 가자. 어둠 속에서 가볍게 처리. 한번 날 뛰어볼까? 한번 날 뛰어볼까?
어, 기억이 바짝 들어있는데?
한번 날 뛰어볼까? 한번 날 뛰어볼까?
후회할
한번 날 뛰어볼까?
가볍게 처리.
같이 가자.
눈치채기 전에 처치하자. 가볍게 처리. 눈치채기 전에 처치하자. 어둠 속에서 어, 기억이 바짝 들어있는데?
같이 가자.
부르셨습니까? 전진. 달릴까요?
귀찮겠어요.
화약 세팅 완료.
제복을 아니지만 제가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좋은 다 붕괴로 후회할
네.
저
모두 각오해!
어둠 속에서 잠들어라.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꾸세요.
후회할 기다려봐. 깔끔하게 해결될 테니까. 화약 세팅 완료.
이게 정말 이동합니다. 신경 끄지 마시죠.
달릴까요?
집중해야 하니까.
승리가 최우선이지.
좋은 꿈을 꾸세요.
같이 가자.
후회할 시간 예전에 말하지 못했던 모두
저
제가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엄호를 부탁합니다. 우린 적입니다.
후회할 거야.
리스크를 내려놔.
쏴버려.
좋은 꿈을 꾸셔.
머리 조심하라고.
이제 시작이지 말고요.
화약 세팅 완료.
우린 함께할 수 없군요.
정의.
아, 혼잣말입니다.
승리가 최우선.
좋은 꿈을 꾸게 해주지.
정의.
이제 시작이군요.
화약 세팅 완료. 너 따위 내 상대가.
좋은 꿈을
어? 기다려봐. 깔끔하게 해결될 테니까. 화약 세팅 완료.
이제 시작이군요.
눈치채기 전에 처치하자고.
좋은 꿈을
후회할 거야.
두려움 따위 버리고
승리가 최우선이지.
부르셨습니까?
전진. 승리가 최우선이지. 하라고.
부르셨습니까? 쓸데없는 일로 부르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준비됐습니다. 이제 시작이군요.
화약 세팅 완료. 정의. 후회할 거야.
준비됐습니다.
저 세상
달릴까요? 좋은 꿈을
다음
부르셨습니까?
어둠
부르셨습니까?
뭐야? 이게 없한
부르셨습니까?
기다려봐. 깔끔하게 해결될 테니까.
준비됐습니다.
저 세상
부르셨습니까? 이제 시작이군요.
화약 세팅 완료.
귀찮게 정말. 앞장서 주시죠.
웃기지도 않는구만.
우린 함께할 수 없군요. 아, 혼잣말입니다.
어, 너 따위 내 상대가 안 돼.
부르셨습니까?
정의? 한번 날뛰어볼까?
좋은 꿈을
후회할 거야. 저
이제 시작이군요.
화약 세팅 완료.
제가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좋은 꿈을 꾸게 신경 쓰지 마시죠.
웃기지도 않는구만. 한번 날뛰어볼까? 저 세상 너 따위 내 상대가 안 돼.
모두 리스크를 내려놔요.
쏴버리겠어. 어둠 속에서 승리가 최우선이야.
부르셨습니까? 쓸데없는 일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예전에 승리가 최우선이야.
생각했다간 불바다가 될 겁니다.
가볍게 처리.
부르셨습니까?
저 세상
제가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검은 바람과 같이
부르셨습니까?
어둠 속에서 잠들어라.
이 무슨 내려놓나요? 쏴버리기 전에. 경고는 한 번만 합니다.
웃기지도 않는구만.
이제 좀 우린 함께할 수 없군요.
아,
네, 혼잣말입니다.
너 따위 내 상대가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꾸게 해주죠.
웃기지도 않는구만. 뭐야, 저 세상에서. 화약 세트 완료.
이제 시작이군요.
승리가 최우선이지.
쓸데없는 일로 부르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꾸게 해주죠.
승리가 최우선이지. 후회할 시간. 저 세상.
좋은 꿈을 꾸게 해주죠.
뭐야, 쓸데없이. 한번 날뛰어볼까?
이제 시작이군요.
눈치채기 전에 처치하자고.
화약 세트
완료.
전열을 재정비해야
눈치채기 전에 처치하자고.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꾸게 해주죠.
기다려봐. 깔끔하게 해결될 테니까.
모두
후회할 한번 날뛰어볼까?
네.
기다려봐.
네.
깔끔하게 해결될 테니까.
쓸데없는 일로 부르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가볍게 내버려 두란 말이야. 후회할 시간이
준비됐습니다. 모두 네.
기다려봐. 깔끔하게 해결될 테니까.
예전의 나를 생각했다간 불바다가 될 겁니다.
좋은 꿈을 꾸게 해주죠.
한번 날뛰어볼까? 후회할 시간이 정의? 저 세상에서.
좋은 꿈을 쓸데없는 일로 부르지 않았으면
뭐야? 후회할 시간.
부르셨습니까?
이 칼을 내려놓나요?
쏴버리기 전에
적입니다.
승리가 최우선이지.
준비됐습니다.
두려움 따위 버린 지 오래입니다.
준비됐습니다.
두려움 따위 버린 지 오래입니다.
어, 따위는
경고는 한 번만 합니다. 이제 부르셨습니까?
승리가 최우선이지.
네. 쓸데없는 일로 부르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빛이 되어서 아저씨.
웃기지도 않는구만. 후회할 시간이 저 세상에서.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꾸게 해주죠.
쓸데없는 일로 부르지 않았으면
너 따위는
부르셨습니까?
좋겠군요.
상대가 내 이건 아무리 보라 강하진 않아.
부르셨습니까?
승리가 최우선이지. 단숨에 간다. 후회할 시간. 저
부르셨습니까? 모두
정.
준비됐습니다.
내 어, 어둠이 잠들어라.
준비됐습니다.
좋은 꿈을
너 따위 상대가 후회할 시간이야.
모르셨습니까?
모두 각오해!
준비됐습니다.
웃기지 않구만. 한번 날뛰어볼까?
체기 전에 처치하자고요.
후회할 시간이야. 너 뭐야?
체기 전에 처치하자고요.
한번 날뛰어볼까?
네. 좋은 꿈을 네.